예능의 대부로 불려지지만 극심한 불안으로 공황장애를 겪는 어, 이경규 씨가 있고, 또 공연 직전 공황 발작으로 쓰러져 입원 치료를 받은 김장훈 씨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사람이 정신질환할 때 도움을 드리는 조우네 마음약국입니다. 아, 저는 삼십일 년차 조울러인 조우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아, 바로 연예인의 아, 공황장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화려한 조명 아래서 늘 완벽해 보이는 아, 그들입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고통이 존재합니다. 어, 이제 그 숨겨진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황장애란 무엇인가? 공황장애, 어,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정확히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공황장애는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극심한 불안을 느끼는 질환으로 신체적, 심리적 아, 증상이 함께 나타납니다. 어, 이것은 단순한 스트레스나 나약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이 비정상적으로 작동하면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공황장애의 대표적인 증상들로는 어, 심장이 터질 듯이 빨리 뛴다, 숨이 막히거나 답답하다, 어지러움 또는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어, 손발이 떨리고 식은땀이 난다, 죽을 것 같은 아, 공포감이 든다, 또 현실감, 상실 또는 어, 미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이 증상들은 아, 단순한 불안감이 아닙니다. 몸과 마음이 동시에 무너지는 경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예인들은 왜 공황장애를 많이 겪을까요? 그런데 왜 유독 연예인들에게 공황장애가 많이 나타나는 걸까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극심한 경쟁과 압박. 연예계는 어, 끝없는 경쟁의 장입니다. 신인 시절부터 스타가 되기까지 수많은 오디션과 평가를 거쳐야 하며 데뷔 후에도 높은 시청률과 어, 음원 성적을 유지해야 하는 어, 부담이 큽니다. 이런 환경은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어, 긴장을 유발하고 공황장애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대중의 관심과 사생활 침해. 연예인은 항상 대중의 관심 속에서 살아갑니다. 에스엔에스, 뉴스, 어, 파파라치 등을 통해 일거수일투족이 노출되며 악성 댓글과 루머로 인한 정신적 고통을 받기도 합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어, 감시와 압박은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결국 공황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끊임없는 비교와 평가. 연예인은 언제나 다른 연예인들과 비교가 됩니다. 어, 같은 기획사 동료, 비슷한 시기에 어, 데뷔한 경쟁자들과의 어, 성과 비교가 이루어지면서 대중과 언론의 평가도 신경 써야 합니다. 어, 이렇게 지속적인 비교에 노출되면 자존감이 낮아지고 불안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불규칙한 생활 패턴. 연예인은 일정이 매우 불규칙합니다. 어, 밤낮 없이 촬영하거나 해외 일정을 소화해야 하며 긴장감 속에서 식사를 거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수면 부족과 체력 저하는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악화시키며 공황장애 발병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과거의 트라우마. 어린 시절의 학대, 왕따 경험 혹은 가정 내 갈등과 같은 과거의 트라우마는 성인이 되어서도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기회가 적은 연예인에게서 이러한 상처들이 점점 쌓이면서 심리적 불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 요인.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려면 신체적 건강도 중요합니다. 어, 그러나 연예인들은 다이어트를 위해 무리한 식단을 따르거나 카페인을 과다 섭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피로를 극복하기 위해 각성제나 약물에 의존하는 경우도 있어 이러한 요인들이 공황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결합되면 몸과 마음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결국 공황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연예인들이 공황장애를 경험하고 이를 공개적으로 밝히기도 했습니다. 예능의 대부로 불려지지만 극심한 불안으로 공황장애를 겪는 이경규 씨가 있고, 또 공연 직전 공황 발작으로 쓰러져 입원 치료를 받은 김장훈 씨가 계십니다. 그리고 드라마 시청률 압박으로 인해 공황장애를 경험한 차태현 씨가 계시고, 촬영 중 폐쇄 공포증과 공황장애로 힘든 시간을 보낸 김하늘 씨가 있습니다. 대인기피증과 불안장애로 인해 방송활동을 중단한 경험이 있는 신재 씨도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에서도 공황장애 치료를 받고 있다는 것을 밝힌 김구라 씨도 계십니다. 하유미 씨는 공황장애로 인해 얼굴과 혀가 굳는 증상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하나같이 처음엔 그냥 스트레스인 줄 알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공황장애는 방치하면 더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공황장애는 연예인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 사실 우리 주변에서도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정신건강 문제입니다. 현대 사회는 직장인, 학생, 주부 할 거 없이 누구나 공황장애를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도한 업무량과 상사의 압박, 직장 내 경쟁은 공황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높은 물가, 주거비 상승, 어, 불안정한 일자리 문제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지속적인 불안을 느낍니다. 또 인간관계의 갈등, 왕따 경험 또는 가족 내 갈등도 공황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입시 경쟁과 성적 부담 속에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으며 이는 공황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 부모로서 아이를 돌보고 양육하는 과정에서 정신적, 육체적 피로가 누적될 경우 불안장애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소음 공해, 대기 오염, 불규칙한 생활 습관도 어, 신체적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며 정신건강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공황장애를 겪는 사람들에게 가장 힘든 건 이해받지 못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 그냥 마음이 약한 거 아니야? 어, 너만 힘든 게 아니야. 이런 말들은 오히려 더 큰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아, 공황장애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질환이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공감과 지지입니다. 우리 사회는 늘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경향이 강합니다. 성공을 위해 경쟁하고 더 나은 결과를 내기 위해 쉬지 않고 노력하는 것이 미덕처럼 여겨지곤 하죠. 하지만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서로를 지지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살아야 합니다. 지나친 경쟁과 비교는 우리의 불안을 키우고 정신건강을 해치는 주요 요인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친구, 가족, 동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불안은 줄어들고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괜찮아. 잘하고 있어. 너가 소중해. 라는 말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우리 사회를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공황장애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서로를 지지하는 환경이 조성된다면 우리는 훨씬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혼자 버티지 않아도 됩니다. 함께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위로와 용기를 주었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불안을 덜 느끼고 더 따뜻한 사회 속에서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동료 지원 크리에이터 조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